한미 간에 가장 민감했던 사안 중에 하나가 온라인 플랫폼이었습니다. 그만큼 경제 문제를 넘어서 안보 문제인 거죠. 쿠팡 사태로 벌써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았다는 이 차 피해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털린 정보들이 해커의 손에서 결합될 때 개인정보 유출은 시한폭탄이 됩니다. 이번 사건으로 우리 국민의 개인정보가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등 중국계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넘어갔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한국 시장에 침투한 중국 이커머스 기업에게 고객의 구매 내역, 주문, 결제 정보와 같은 개인정보는 섭생으로 치환하자면 백년근 산삼과 같습니다. 문제는 이 데이터가 중국 당국 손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국민 우려가 큽니다. 이미 호주의 싱크탱크는 중국 공산당과 정부가 테무, 알리익스프레스 등 중국 이커머스 회사와 관계를 맺고 외국인 사용자 정보를 수집한다는 보고서를 낸 바가 있습니다. 테무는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와 이용자 정보를 공유하는 것으로 지목이 됐습니다. 이 이용자들의 취향 정보들은 중국 당국에 의해서 언제든 중국에 유리한 선전전에 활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